네, 칠월 십칠일 추천 결과와 아, 마찬가지로 칠월 이십사일 다음 주 추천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주에 그 주, 어, 지난주 추천 결과는 어, 저, 지난주부터 사 퍼센트로 하기로 했죠. 그래서 어, 사 퍼센트, 예, 두 종목 사 퍼센트 익절됐고, 한 종목은 어, 마이너스 영 점 오칠입니다. 그래서 어, 사 퍼센트 어, 자동 매매에 대해서는 어, 이번에 세 종목 좀 추천했기 때문에 예, 이 점 사팔 퍼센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 예, 이 점 사팔 퍼센트. 그 다음에 그 금일 종가로 기준으로 했을 때는 두 개가 마이너스가 종가로는 됐습니다. 그러나 아, 대원강업이 한 약 한 십이 퍼센트 수익이 되면서 어, 예, 평균은 사 퍼센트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이 점 구육이 되고 어, 결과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전체 예, 예, 통합을 보면은 이번 주가 아, 섹스를 안 했네요. 어, 이번 주가 예, 두 개 다 수익이 나서 예, 이렇게 그랬습니다. 여태까지 팔 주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보면은 이 오월 삼십일 걸 집어넣지 않았는데 오월 삼십일 것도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 있는 그거를 빼지 않고 집어넣어서 지금 팔 주 진행했습니다. 팔 주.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팔 주 진행해서 어, 사 퍼센트 익절했을 때는 중간에 이거 뭐 한 뭐, 그죠? 장, 여기까지 삼 퍼센트 익절이었는데, 예, 지금 사 퍼센트 하기로 했죠. 어쨌든, 그때까지 통합하면은, 어, 팔 주 진행했는데, 그 사 퍼센트 익절했을 때의 수익률은, 어, 대략 그 구 점 칠팔 퍼센트고, 그다음 금일 종가에 매도했을 때 수익률은 사 점 칠오 퍼센트 되겠습니다. 팔 주 진행한 상태고요. 그래서 금액으로 치면은 요 정도 된다. 천만 원 가지고 했을 때 팔 주 진행했으면 요 정도 금액이 나와야, 나온다. 이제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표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또 추천 종목을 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주 추천 종목은 어, 예, 이번 주도 보수적으로 가서 어, 추천 종목 다섯 종목 되겠습니다. 어, 셀바스 에이아이, 그 다음에 조일알루미늄, 랩지노믹스, 신테카 바이오, 지아이 이노베이션 이렇게 다섯 종목 추천하고, 그 밑에는 지정가 추천입니다. 그래서 그 해당 금액이 오면은, 어, 매수를 하고 또 마찬가지로 사 퍼센트 어, 익절하는, 어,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위에는 금액이고요. 어, 여기 표시된 요것들은 이제 그, 어, 길게 쓰기가 시간이 많이 소비돼서 그냥 금액만, 어, 썼습니다. 칠천사백사십 원, 아, 사천칠백사십 원, 에, 지니너스 같은 경우는 삼천육백이십 원, 에, 오스코텍은 이만 사천 원 식으로 금액을 집어넣었습니다. 이번 주의 특징을 보니까, 아, 지난주의 특징을 보니까 바이오주들이 조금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이슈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바이오주들이 눈에 띄고요. 어, 그래서 바이오주들이 한 다섯 개 정도 되는데, 에, 일단 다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추천 종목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지수를 한번 볼까요? 지수? 지수는 그 지난주에 육십 일선 깼다가, 아, 상승을 했죠. 다시. 그 다음에 밀렸다가 다시 어제 토요일 날에 이십 일선 찍고 다시 상승했습니다. 차트상으로 상당히 좋은 차트고요. 어, 금요일장의 미국 시장도, 어, 어, 다우가 그 강보합이고, 어, 나, 어, 나스닥이 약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아, 그래서 장은 나쁘지 않다. 그래서, 어, 예, 그럴 것 같고요. 어, 차트, 예, 종합주가 지수를 한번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에, 그 하단에 지정 금액을 정해놓은 것들 조금 언급하고 언급해 보겠습니다. 예, 지정가 매수한 종목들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지난주에, 어, 추천한 종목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남으니까 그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 처음 그 최초 했을 때가, 아, 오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구일 날 이렇게 추천을 했었죠. 그래서 여기 표시를 제가 오늘 추가를 했는데, 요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아직 그 매수가에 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매수가에 오면은, 어, 매수하면은 매수하고 또 자동으로 사 퍼센트 하면 되고요. 아직 기다리면 됩니다. 백광 같은 경우 아직 그, 어, 칠월, 아, 오월 이십구일, 오월 이십구일, 예, 오월 이십구일이, 음, 예, 요, 요, 네, 요 이전이네요. 이날이 오월 이십구일인데, 아, 요게 이날, 이게 오월 이십구일인데, 아, 오월 삼십일이죠. 아니, 예. 오월, 오월 이십구일이 그, 어, 휴일이었습니다. 임시 휴일이 이제 했던 휴일이었고, 부처만화 오신 날 휴일이 이제 휴일이었고, 화요일날 장이 시작했는데, 예, 이 이후로 그 칠천백오십 원에 온 적이 없습니다. 예, 칠천백오십 원에 온 적이 없고, 근사치 왔었는데 칠천백오십 원까지 안 왔기 때문에, 그 길이라도 매수를 하게 되면 되고, 한솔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익절이 났죠. 어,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그 우주 테크노스도 아직 그 매수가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그 서플러스 글로벌도 어, 저기 익절이 됐죠. 그래서 그 오월 이십구일 날 추천한 종목은 두 개는 매수가에 오질 않았고, 두 개는 어, 익절이 된 상태입니다. 어, 여기 날짜 써놨죠. 이월, 저, 한솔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유월 이일 날 익절, 그 다음에, 어, 그, 저기, 서플러스 글로벌은 칠월 십칠일 날 사 퍼센트 익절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추천은 오월 이십구일, 즉, 그 삼, 어, 오월 삼십일 날 매수가, 아, 아니죠. 아, 예, 아, 이거 상관없, 없겠네요. 예, 이렇게 됐고, 예, 그러고 나서 한참 안 하다가 칠월 삼일 날 같은 방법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보 모터스도 칠월 십구일에 사 퍼센트 익절이 됐고요. 어, 여기 L로 표시한 거는 손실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매수가에 왔고 매수가 밑으로 내려간 상태입니다. 이거는 육천팔백이십 원의 매수가인데 지금 육천사십 원이죠. 그 다음에 이것도 만 삼천 원인데 만 이천육백사십 원에 와 있고요. 이것도 팔천육백 원인데 팔천백육십 원에 와 있습니다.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육천칠백오십 원인데 육천삼백사십 원에 와 있죠. 그리고, 어, 그 다음 했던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추천했는데 두 개는 익절했고, 어, 하나는, 어, 아직 수익권이긴 하지만은 아직 그 사 퍼센트까지 오지 않았고 두 개는 손실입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건 뭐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생략하고요. 이건 다음번에 기회 되면은 이건 또, 또 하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렇게 손실이 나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 이거를 제가 이거는 이제 그, 이게 이 매매가 이제 주 거래 제가 그 검증이 이미 끝난 거라고 저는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 이렇게 손실 나는 부분을, 이, 이거는 그 이미 그, 어, 대책이 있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엠씨, 예, 이거 같은 경우에, 어, 매수가가 육천팔백이십 원이었죠. 육천팔백 원, 요 검은 선 있는 육천팔백이십 원인데, 어, 갭, 갭 하락을 했죠. 갭 하락해서 엄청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어, 이 차트를 보시면은, 어, 이게 이제 뭐, 그, 통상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게 여기 있는 게 거래량이면서 거래 대금이에요. 그러니까 거래량을 없애버리고 대신에 거래 금액을 저는 오늘 지금 올려놓고 사용하고 있는데, 거래 금액이 이날 그, 저 거의 상한가 갔을 때 거래 금액이 한 팔백억 정도가 어, 거래가 됐습니다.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은 팔백억 상당히 큰 금액이죠. 그래서, 어, 그 거래가 쭉 이루어지다가 갭하락을 했어요. 갭하락을 해가지고 내려왔는데, 여기 있는 그 물량들이 아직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차트가 무너지려면은 그 요런 그 세력들이 빠져나가는 어떤 흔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장대 음봉이 발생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직 그 요거는 좀 희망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어쨌든 그렇기는 하지만은 이 차트는 그렇게 해석이 되는 차트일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지금 이게 이제 매수를 했던 육천사십 원이 됐기 때문에 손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걸 이제 빠져나가는 게 있는데요. 그 빠져나가는 방법을 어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 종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이게 지금 그 팔십, 예, 예, 엑셀 하나 시트를 열어놨는데요. 여기 보면 이 제목은 팔십오 퍼센트 계산이라는, 어, 단순한 저 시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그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사 차 매수가 있는데 이건 물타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저 처음 그 매수가, 여기 매수가 집어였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일 차 매수가가, 어, 아까 같은 경우 엠씨, 에, 엠에스씨 같은 경우는 육천이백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시면은, 예, 보시면은, 예, 육천사십 원이죠. 매수가 육천, 아, 매수가가 육, 예, 육천팔백이십 원이죠. 여기 매수가 육천팔백이십 원. 그래서 그게 일 차 매수가가 되겠습니다. 예, 다시 돌아와서 여기다 육천팔백이십 원을 입력을 하는 거죠. 여기다가 일 차 매수가에 육천팔백이십 원.
그러면 나머지 이 차, 삼 차, 사 차의 매수 가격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배율인데 육천팔백이십 원에 십만 원어치를 샀다면은 이 차 매수할 때도 십만 원을 사고, 그 다음에 삼 차 매수할 때는 이십만 원, 사 차 할 때는 사십만 원을 사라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육천팔백이십 원에 일 차 매수가 되고 손실이 났죠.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하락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어, 금액은 여기서 십오 퍼센트 하락하면 오천칠백구십오 원이고, 다시 십오 퍼센트 하락하면 합이 삼십 퍼센트죠. 그러면 사천칠백사십, 칠백사 원, 그 다음에 어, 사십오 퍼센트 어, 하락을 하면 삼천칠백오십일 원입니다. 그래서 어, 금액이 이렇게 일, 이, 삼, 사 저 물타기에 대한 상황이고, 여기는 이제 매수 금액, 예, 요건 뭐 보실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어, 이게 그 매수했을 때 어, 평단가입니다. 평단가. 그래서 일 대일 할 때는 이분의 일 하면 되겠죠. 근데 두 개 하면은 어, 좀 달라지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평단가를 표시해서 어, 언제 빠져나가야 되는지, 이 평단가를 기준해서 평단가 이상이 빠져나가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적용을 해보면 육천팔백이십 원에 일 차 매수를 했다면 다음 매수가 물타기 금액 오천칠백구십칠 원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오천칠백 원까지는 오지 않았죠. 그래서 그냥 기다립니다. 이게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고, 언제 매수를 하냐면 오천칠백구십칠 원에 온다 해서 무조건 매수하는 게 아니라 그 매수 시점으로부터 중간에 그, 예, 차트를 한번 보고 말씀드리죠. 예, 차트를 한번 다시 보시면 이게, 어, 적색, 어, 예, 이게 지금 그 여기서 매수가 됐죠. 어, 적색, 어, 저, 녹색 라인에서 매수가 됐죠. 육천팔백이십 원 매수는 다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했는데 이게 음봉을 계속 그 음봉만 계속 만들면서 육천, 아까 얼마였죠? 오천칠백구십칠 원이었죠. 이 음봉만 계속 만들면서 오천칠백구십칠 원이 오면 십오 퍼센트가 하락하더라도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놔뒀다가 양봉이 하나 출현하면은 양봉의 시점 내지는 그 양봉의 저가를 이 차 매수 시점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거기 적용해 보면은 하락을 했죠. 그 다음에 이게 계속 음봉이 발생하면 그 이, 저, 이, 이 차 매수를 하지 않는데 여기 양봉이 하나 나왔죠. 양봉이 하나 다, 다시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건 내려갔을 때 매수하면 됩니다. 그래서 매수 금액은 아직 그 오천칠백구십칠 원이 안 왔죠. 오천칠백구십칠 원이 거의 왔는데요. 오천칠백구십칠이면 한 요 정도, 예, 오천칠백, 요, 요, 예, 요, 저, 백이십 일선 근간으로 해서, 어, 그 해당 금액에 그 이 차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상승을 하면, 어, 그렇게 되면은 평단가는, 어, 육, 육천삼백 원이 됩니다. 그래서 육천삼백 원이면 요 정도 되네요. 그래서, 맞죠? 네, 평단은 육천팔백이십 원에 십만 원, 그 다음에 오천칠백구십칠 원에 십만 원 사면은 평단가는 육천삼백 원입니다. 그래서 육천삼백 원 이상에서 이건 익절이 아니고 빠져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수수료 제외하고요, 어, 그 금액에서 이거는 그냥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손실을 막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수비하는 그 공격이 아니고, 어, 수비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차 매수했는데도 다시 빠진다. 그렇다면 다시 이제 삼 차 추가 매수가 들어가고 그 배수는 처음 금액이 두 배를 매수하는 식으로 하고 그것도 빠져나가, 그 평단가 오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그거 외에도 한두 가지 이 테크닉이라고 할까요? 있다면 그 룰이 있는데 그걸 적용하면은, 어, 이 매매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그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오 퍼센트 이상, 어, 나와서 이거는 제가 수년 동안 검증을 했기 때문에 검증한 거고, 그 다음에 일 년 기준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나오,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비용이 지금 그 보시는 것처럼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를 사 차 매수까지 하기 때문에, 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 그 다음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누적이 돼 버리면 종목이 늘어나기 시작하면, 그 제가 몇 년 거, 어, 저기 그 운영해 본 결과 종목이 뭐 오십 개도 넘어가고, 어, 뭐 육십 개, 칠십 개 이렇게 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칠십 개 가는 종목을 그 오십 개, 육십 개, 뭐 그렇게까지 가지 않지만 그렇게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들을 일일이 다, 어, 매일 체크해서, 어, 그, 어, 매수 매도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힘들기보다는 금, 그러니까 전체 금액이 클 경우에는 어, 별 문제가 없지만 전체 가지고 있는 그 비용이 많지 않았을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그, 뭐 만 원 수익을 내기 위해서 만 원 에너지를 들이기는 좀 그렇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금액이 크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금액이 작아서, 어, 요것들을 구사하면서 그렇게 의욕적으로, 어, 대처하기는, 음, 조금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어, 요건 지금 처음 말씀드리기 때문에 살짝 복잡할 수가 있어서, 어, 요 말씀은 여기까지만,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한번, 다시 한 번이 아니고, 어, 지금 그렇게 추천한 종목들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어, 지정가 매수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그것들을 전부 다 결과를 그것도 다 말씀드릴 거니까 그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래서 지금 지정가로 매수한 추천한 종목이 한 뭐 정확하게 세어보지 않았지만 한 오십 종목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중에 한 열 몇 개는 익절이 이미 된 거고요. 그 다음에 한 그중에 절반 이상은 아직 매수가에 도저히 가지 않은 거고, 그 다음에 그분의 한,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지금 손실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지금처럼 다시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를 한번 그 설명을 보여드, 저, 빠져나가는 게 있으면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중요한 기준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차 매수는 음봉이 계속될 경우에는 이 차 매수에 다, 어, 들어가지 않고, 어, 양봉이 중간에 하나 있을, 있고 다시 밀린 경우에만 그, 그 이 차 매수 금액에 이 차 매수를 한다. 이제 그 정도만 혹시라도 좋아하시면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